말이죠. 그래서 조금 어렵게 생각이 될 수가 있는데, 세속화라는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 하늘 백성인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 사람과 똑같아진다는 말이에요. 그게 세속화라는 말이에요. 생각하는 게 세상 사람과 똑같고, 여러분 소속이 다르죠. 우리는 소속이 다르죠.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세상 안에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늘에 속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 주님께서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셔서 세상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서 살고 있는데 이 세상에서 살다가 내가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우리가 늘 보고 듣는 게 뭡니까? 영적인 것을 보고 듣기보다는 우리의 육신의 눈에, 육신의 귀에 보이고 들리는 세상의 소리와 세상의 현상들을 우리가 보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세상에 젖어드는 거예요. 세상에 젖어드는 거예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참 많이 들은 말 가운데, 목사님은 우리가 어떻게 사는 걸 모릅니다. <laughs> 목사님은 교회 안에서 목회만 하시고 그러니까 목사님이 일정 부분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성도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 하면, 그런 말을 하는 성도들은 신앙생활은 어디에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교회 와서 신앙생활하고 세상에 나가서는, 세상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하고, 세상 사람들 속에서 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하고 경쟁하면서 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 그대로 똑같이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뭔가 하면 이게 세속화예요. 세상과 똑같아지는 거예요. 세상과. 여러분, 우리는 분명하게 찬송합니다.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 우리를 구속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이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과 다르게 살아야 될 사람들이 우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내신, 세상에서 불러내신 이유가 뭡니까? 불러내어서 우리를 교회라는 하나님의 공동체에 소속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거기에서 훈련받게 하셔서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시는 이유가 뭔가 하면은 세상 속에서 다르게 살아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서 하나님 백성같이 살아서 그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보여주라고, 하늘에 속한 자의 삶이 세상에 속한 자의 삶과 어떻게 다른지를 보여주라고 우리를 세상 가운데 심어 놓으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3장에 나오는 이 유다 백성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후손들에게 주셔서 그 땅에서 살게 하셨는지 그 목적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 목적을 잊어버리고 주변에 있는 다른 나라들, 이방 나라들과 같이 똑같이 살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남유다가 하나님의 목적을 잊어버리고 주변에 있는 이방 나라들과 똑같이 살았는데 어떤 면에서 똑같이 살았는지 본문은 두 가지로 우리에게 이야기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의지하는 게 똑같다는 거예요. 의지하는 게. 3장 1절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3장 1절. 3장 1절. 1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그가 의지하는 모든
곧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여러분, 이 3장 1절에만 의지한다, 의뢰한다는 말이 몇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까? 네 번이나 나오고 있죠. 그죠? 의뢰한다, 의지한다. 뭘 믿고 사느냐 말이에요. 뭘 믿고. 지난 주일날 그의 얼굴을 찾는다. 그게 이 아사왕 때 의지하고 의탁하고로 나타나는 걸 우리가 말씀 살펴봤죠. 그죠? 하나님을 의탁하고 의지하는 것으로. 뭘 의지하면서 뭐에 기대면서 사느냐 말이에요. 뭐에 기대면서. 뭐에 기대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까? 분명히 그들은 잘못된 것을 기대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제하여 버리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도록. 뭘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여러분, 양식과 물은 기본적으로 우리의 삶에 있어서 꼭 필요한 거죠. 그죠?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게 뭡니까? 양식과 물이잖아요. 그죠? 양식과 물이잖아요. 그거 의지하는 거예요. 그거 의지하고, 그 다음에 2절도 봅니다. 뭐 의지하는지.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3절요.
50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또 4절에서 7절까지 한번 봅니다. 4절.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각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내게는 겉옷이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허를 내 손 아래에 두라 할 것이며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그날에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하리라.
너는 겉옷이 있으니 우리의 통치자가 되라. 조금만 나으면 뭐예요? 조금만 나으면. 나보다 조금만 나으면. 이 세상에 나보다 조금만 더 뛰어난 그런 존재, 이 그런 존재, 이 그런 것들, 군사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방 사람들이 의지하면서 힘으로 삼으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들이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준이 뭐예요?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된 거예요. 똑같이 된 거예요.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 그것들이 보이잖아요. 그것들이. 그것이 많은 사람이 힘이 있고 그것이 많은 사람, 그런 것들이 많은 사람이 세상에서 통치자가 되고 세상에서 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들이 힘이 있고 그것들이 통치하는 줄로 우리가 생각하는 거예요. 육신의 눈에 보이는 것은 가깝고 하나님은 너무 먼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하나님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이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여러분, 이러한 모습을 우리는 이미 사실 여호수아에서부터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걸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죠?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그냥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을 주셨다고 감사하고 감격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랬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땅에 살면서 서서히 하나님은 안 보이고 이제 그 땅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그 땅의 것들이 크게 보이기 시작하는, 그 땅의 것들이 크게 보이니까 서서히 거기에 빠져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세상 떠날 때가 다 된 줄 알고 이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백성들을 모아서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 너희도 선택해라. 강 건너 저편에서 이집트에서 섬기는 것이 좋게 보이거든. 너희 거기 섬기고 너희는 다 그렇게 할지라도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리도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고 언약을 갱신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사사기 들어가면 어때요? 금방 또 잊어버리고 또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 세상으로 세상으로 그렇게 흘러 들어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 때 와서는 거의 이제 북이스라엘은 거의 이제 망하기 직전이고 하나님께서 지금 선지자를 보내셔서 마지막 경고를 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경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교회가, 우리 한국 교회가 이 세상에서 쓰임을 받지 못하는 것은 숫자가 적어서도 아니에요. 교회가 돈이 없어서도 아니에요. 교회가 힘이 없어서도 아니에요. 여러분, 이미 한국 교회는 어떤 측면에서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네.
아멘.
사람 숫자나 돈이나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기에 비해서 우리 한국의 기독교가 처음 들어왔을 때 그 초기에 비해서 지금 힘을 잃어버린, 초기에 우리 한국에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기독교는 우리 민족에게 희망이었습니다. 소망이었습니다. 위로였습니다. 교회가 소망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하면 달랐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믿고 나니까 다르더란 말이에요. 예수 믿고 나니까 다르더란 말이에요. 예수 믿고 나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야 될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한 그 능력을 이 세상 속에 나타내어야 될 사람들이 세상과 똑같아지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시지 않으시죠. 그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은 영적 음행을 했다 그러시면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3장 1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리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작거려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작거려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마치 엄녀가 다니는 것처럼 그렇게 온갖 헛된 것들을 섬기기 위해서 쫓아가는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헛된 것들을 의지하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8절에서 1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러졌으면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음이라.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증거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함이 소돔과 같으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진저 그들이 재앙을 자취하였도다.
주께서 그날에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고리와
예, 이왜 예, 거기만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진저 그들이 재앙을 자취하였도다. 자기 스스로 재앙을 불러왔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8절에 보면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려졌으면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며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습니다. 말과 행위로서 하나님을 거역했다고. 여러분, 말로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는 말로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말로서 하나님을 거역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려졌다. 그렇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두 번째가 뭔가 하면, 두 번째가 네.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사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치 목록이 18절에서 23절에 사치 목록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8절에서 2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 장식과 귀고리와 발목고리와 얼굴 가리개와 화관과 발목 사슬과 띠와 향악과 호심부와 반지와 코고리와 예복과 겉옷과 목도리와 손주머니와 손거울과 세마포 옷과 머리수건과 너울을 제하시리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갖 사치를 갖고. 여러분, 사치가 돈이 없으면 사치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결국 무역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많은 재화를 축적했고 그 축적한 재화를 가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치하는 그런 대표적인 시대가 언젠가 하면은요, 북왕국 여로보암 2세 때입니다. 여로보암 2세 때. 정치적 경제적으로는 북왕국에서 가장 훌륭한 왕이 누군가 하면 여로보암 2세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신랄하게 그 시대를 비판하십니다. 영적 도덕적으로는 가장 타락했다고. 왜냐하면은 이거 없으면 죄 지을 기회가 어때요? 이게 많은데 죄 지을 기회가 많죠. 그죠? 이게 많이 흐르는데 그 대표적인 도시가 어딘가 하면 고린도예요. 고린도. 고린도. 여러분, 고린도항은 물류의 요충지예요. 그래서 북쪽으로 고린도항이 있고 남쪽으로 겐그리아 바울이 머리 깎은 데 있죠. 겐그리아가 고린도항의 남항이에요. 그런데 이게 펠로폰네소스 반도를 빙 둘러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겐그리아에서 혹은 고린도에서 산 너머로 이 길을 닦아가지고 거기로 배를 넘기면 배들이 빨리 갈 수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은 그래서 고린도 운하를 만들었어요. 고린도 운하가 유명한 운하입니다. 운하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얼마나 많은 이제 돈이 모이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그곳에 온갖 죄악들이 성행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직 관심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거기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자기를 치장하는데 모든 관심이 다 있는 거예요. 모든 관심이.
오늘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현대인들의 많은 관심이